활동성이 뛰어나다라는 거. 모든 방향으로 늘어나는 것 자체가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모두 잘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편한 착용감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어서 실제 몸무게가 저는 한 67, 8kg 정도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라지 사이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미디움 사이즈도 살짝 입어봤을 때 사실 미디움 사이즈도 불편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조금 살짝은 끼는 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라지 사이즈를 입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여러분 Made in Korea입니다. 한국에서 제조가 되고 있다라는 점도 같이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 보이시나요? 제가 요렇게 요게 이제 안쪽입니다. 네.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성분은 이제 특수 기능성 소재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특수한 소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여기 구멍 송송송송 보이시죠? 네, 여기 구멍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지만 일단 저희 써모넷의 망사 구조는 투습성 굉장히 우수하고요. 이 수분을 빠르게 흡수하고 신속하게 배출시키고 건조까지 시켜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메쉬와 또 겉옷 사이에서 공기층을 또 만들어내가지고요. 이렇게 시원하게 만들어준다라는 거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또 같이 이제 땀쟁이 분들, 땀이 정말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옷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등 쪽에도 이런 구멍들이 있어서 확실히 여러분들의 시원함을 한번 더 찾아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슴 쪽도 한번 제가 살짝 보여드리면, 자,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요 전면부, 후면부를 모두 보셔야 되는데, 요쪽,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쪽으로 올렸을 때, 자, 이렇게 보이시죠? 요 안쪽에도 네, 지금 보시면 가슴과 그리고 중앙 그리고 뒤 등 이제 통풍구가 있기 때문에 이 공기 자체가 순환되면서 쾌적한 착용감을 유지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또 이돕에서 여러분들 이 통풍티는요, 이돕의 특허 상품이라는 점을 좀 봐주시면서, 네, 특허.